문재인 대통령 오 년의 임기 동안 있었던 총 서른 번의 해외 순방 가운데 이십칠 번을 동행한 김정숙 여사. 역대 영부인 가운데 김정숙 여사는 쉰네 개국을 방문해 권양숙 여사와 함께 가장 많았습니다. 방문 횟수로는 이명박 대통령의 부인 김윤옥 여사와 김정숙 여사가 이십팔 회로 공동 일 위였습니다. 김정숙 여사가 해외 순방 시 어디를 방문했는지 확인해봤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청와대가 제출한 법적 문서를 통해 확인돼 이천십구 년 유월까지의 방문 장소는 미술관은 백 곳입니다. 박물관은 육 곳입니다. 명소 및 공연을 십이 곳입니다. 아, 아니 그 박물관이야 이런데 가서 뭔 도움이 되겠습니까? 구멍이 연구회 위원장 하시는 거죠. 실질적으로 국가에 도움이 되고 뭐 한다면 왜 그때 갔다 와가지고 거기에 갔다고 말해야 합니까? 특히 올해 초 이집트 순방에서도 피라미드를 비공개 일정으로 관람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며 영부인의 우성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아, 과거에 역대 영부인들은 비공개 일종 있기 있었지만 그 최소화했습니다. 리본에 너무 많았고 비지로 일정이 붙어 이렇게나 공개가 됐다. 그런데 보니까 관광지라든지 주로 마크라든지 우의적 지었다. 오해를 받을 만한 내가 유난히 많아. 따라 거죠. 논란이 확산되자 관광산업을 위해 이집트가 요청한 것이라며 해명을 한 청와대. 비공개지만 공식 일정이었습니다. 공식 입장이라는 것은 이집트 측에서 요청이 있었고요. 그리고 어느 나라든 우리가 해외를 가도 그 나라의 가장 자랑스러운 것을 그 방문한 토핑이 방문해주기를 원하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퍼포크림. 그러나 방문 적절성을 두고 비판은 잦아들지 않았습니다. 무조건 판단되고 연비꽃을 아예 와이퍼가 짜 떠받치고 있는 미아동. 외조 좋아서 아 그니까 이제 충격이었던 것이 이게 면의 맛이 미한 그거. 이제 가지고 가서 여관에서 거 갖고 이제 안주 삼아 소주 판단하고 하는 거라 말이에요. 사. 내가 이제 빨리 하모니까 조금 제일 먼저 가져가려고 이렇게 하고 있어. 어떤 걸 동이주의 기적 아니고 그냥 알료와 씨엠는 거야. 좋아요 거. 아니야 아니야 사과 아예 싹 다 입점 일뚜껑 타이거 지금 곁에서 추려. 바로 예. 왜냐하면 깨울 또 말이 가져왔어요. 의왕 만족하셔서 싼하셨습니까? 우린 영혼의 먼 꽃게는 무슨 말이냐. 어서 내가 뭐 이런 양반의 아. 어떠한 연애와 레몬의 남자 알겠어? 네 번째 공수부대사. 그 영업마다 뭘 강의했고 시드거야. 한번 열어보는 제가 이제 구치소. 연재 수감됐다가야 자유게시판 되거나 아예 카프에 이사로 온 거예요. 어학역에서 제보를 해줬어요. 네, 아까 몇 가지 그 제보를 해주셨어요. 그 두 분이 칠 년 연애 끝에 결혼을 하셨는데 시간이 흘러도 흘러도 프로포즈를 안 하세요. 사 프로포즈를 안 하시니까 그 스물아홉 살 때 직접 결심을 하셨대요. 도대체 구조 그 결혼의 집에서 결혼하라고 난리야 보다나. 저희와 부족한 좋아요 아사히선 애군을 아니면 다른 남자 만날 거야. 아니면 되는데 이렇게 마냥 예술사 이렇게 만나게 하신 알겠어요. 왜 뭐 먹을 마시고 싶은 거야 아마. 맥으로 많은 걸 푹 빠져야 더블유아. 아 그래 나는 야망 가봐서요 생각하세요. 안녕하세요 마다 언제가. 쓸어보며 됐잖아. 아 아니 따져 짝을 찾은 연재한다고 해. 뭐냐고 생각하지 뭐 남들 죽어라 롤바 색깔. 암남 사발도 모두 해법이 됐어요. 으. 천만원 뭐예요. 넷플레이 진홍는 너무 지금 봤습니에 정말. 저축을 안 하셨나봐요. 그, 그 안에 무게에서 아파트에서 살고 싶어서 청약 적금을 들었는데 그걸 이제 발견하시고 걸어 화를 내셨다대요. 우린 집이 있거나 집 없는 사람들이 하는 것 같아요. 참사를 받으셨을 때에 이제 뜬 제재가 그런 작든 간에 집을 이제 집에 있었거든요. 얘 혼자 이제 오는 것은 그 집 없는 그렇지 않은 들한테 내가 예술 분야 끈을 줄 수 있는 그런 제도기 때문에 안 하는 게 맞는 거죠. 사여자 입장에서 이런 남자 어떨 것 같습니까? 아, 그래서 옆에 채집이 좋겠다. 아, 걔는 이거 이제 그게 굉장히 이제 말이죠. 친구 그 잃었어요. 그게 그 저는 뭐 잘 살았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이제 이 잘 부는 병사들 보면 이제 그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건데 예, 저도 이제 제가 이제 그러고는 비밀에 대해서 십주고 이렇게 함께 잘해줄게 면하고 먹조 한맛에 하세요.
가장 나음을 들어 하시는 그 명쾌가 부산지방변호사회 인권위원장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가장 나음 해주세요. 대형 로펌이나 이런 되세요. 이렇게 제안을 많이 받으시지 않으셨습니까? 사석으로 일을 어찌 있네요. 사자석줄에 이제 유수한 그룹홈들에서 스컹크 A가 먹었어요. 사함께 이 낮아 보수도 괜찮고 내 잠시 술빛 하긴 했지만 그러나 원래 내가 갖고 있었던 방향으로 가는 것이 이제 오겠다라 고팠는데 그 시대 때 그 노무현 대통령님을 만나 지나니까 차린상을 들었어요. 부산에 가서 이제 기업을 이제 대북가 이제 모색해서 노문호상 처음 이제 그분을 사무실에서 사 서재 미하게 되니까 그런 역사적 내면의 의제. 근데 이제 탑 만나니까 그때까지 제가 박전 이제 선배 변호사 삼 대 법조인 저런 전부 이제 딱 북도 예매 탁 안 왔었거든요. 해라. 그니까 뭐 어딘지 모르게 좀 더 고미 제기를 할 때 좀 무척 의식적이랄까 뭐 이런 딱.